안녕하세요. 국악하는 여자 박상은입니다. 이곳은 꽃화자 화강인데요. 봄이 되면 강변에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날 텐데요. 아직은 보이지 않네요. 그런데 이곳에 수국이 활짝 피어서 봄 향기를 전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같이 가보실래요?
꽃샘추위 속에서도 봄을 재촉하는 전령사들은 찾아온다. 마치 나를 보러 오라는 듯 큼직한 꽃송이와 은은하고 화사한 빛깔로 수줍게 피어난 수국. 소담스러운 수국 꽃망울들이 퍼뜨리는 철원의 향긋한 봄 소식 지금 만나보자.
오신 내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네, 이 꽃들이 다 수국인 거죠?
예, 예.
와, 정말 화사하게 다 펴있네요.
예, 요즘 뭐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 많이 폈어요.
규모가 대략 어느 정도 되나요?
예, 한 7동, 동호는 7동인데요. 뭐 이렇게 시기적으로 피워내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피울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 화훼 농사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예, 1년 됐고요. 이제 초보 농사꾼입니다.
쌍떡잎 식물 장미목 범의귀과 낙엽관목의 꽃 수국. 우리나라에선 주로 남부지방에서 많이 기르는데 꽃이 달리는 화서가 공 모양의 구형인 게 특징이다. 처음엔 흰색이고 점차 청색으로 변하고 다시 홍색이 더해져서 나중엔 보라색이 되는 꽃. 수국의 꽃말은 냉정, 변심. 꽃말만 보면 무정해 보이는 꽃.
수국은 꽃향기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기에 굉장히 화려하고 저는 사실 그 결혼식에서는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니까 훨씬 더 예쁘고요. 우아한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이 보기에는 예쁜 수국이 키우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물도 제때 딱 맞춰서 줘야 되고 온도 관리도 이게 또 한낮에는 뜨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햇빛 같은 것도 관리를 잘해야 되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 관리나 뭐 이 공기나 뭐 이런 게 온도 관리 같은 게 항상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잠깐 한눈 팔고 있으면 금방 이게 탈이 나도 탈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맘때, 요 출하 시기 때 요 때는 항상 긴장하고 멀리도 못 가고 그냥 거의 농장에 붙어 있습니다.
힘들게 키운 꽃이 시들시들하고 죽게 되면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안 좋죠.
충청남도 서산의 농촌마을에서 태어나 농업고등학교를 졸업한 고종환 씨. 20여 년 전 군복무를 마치고 강원도 철원에 정착하게 됐다.
꽃과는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사람. 오랜 세월 동안 포크레인 중장비 사업을 해왔는데 1년 전부터 어릴 적 꿈이었던 꽃농사에 도전해서 화훼농원을 운영하고 있다. 드디어 첫 농사, 수국이 첫 개화 시기를 맞이했다. 처음 도전한 화훼 농사고 또 어렵게 시작한 수국 재배. 힘든 시기에 늘 곁에서 지켜봐주고 응원해주는 아내가 고맙기만 하다.
1년 전에 이 농사 시작한다고 하셨을 때 반대는 안 하셨어요?
반대했죠. 저희 신랑이 이제 중장비를 했었는데 잘 벌었어요. 실력도 좋았고 인정도 받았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했으면 좋겠는데 이걸 한다 그랬을 때 진짜 좀 싸우고도 많이 싸웠고 갈등도 많았죠. 근데 이거 좀 거의 한 1년 좀 넘었는데 저도 좀 불안한 마음도 아직도 있고 아직도 있어요. 근데 이제 맡기는 거죠. 근데 워낙 원했던 건데 그 중장비 하면서는 아무래도 그 기술은 건설직이다 보니까 약간 거칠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사람도 온순해지고 웃음도 좀 많아지고 또 건강해진 것 같아요. 몸도. 그렇죠. 네.
예쁜 꽃처럼 온순하고 고와진 남편. 꿈꾸고 원했던 일이었으니 그 열정을 믿어봤다. 시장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재배가 쉽지는 않은 꽃. 먼저 온풍기를 설치했고 조금만 건조해도 쉽게 시들어서 물 공급도 충분히 해주고 있다. 온도가 너무 높거나 또 너무 낮으면 꽃이 안 피고 기온에 따라 색깔과 크기가 천차만별인 예민한 작물. 일정한 규격으로 상품화해서 개화 시기도 잘 조절해야 하는데 처음 해보는 화훼 농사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화훼 농사 경력 17년.
출하할 때까지 줘야 되는 거예요?
꽃농사에 인생을 걸고 많은 노하우를 습득한 베테랑이 찾아왔다. 틈틈이 꽃 재배의 기술을 전수받고 있는데.
1.8로 가야 되나요?
그러니까 똑같은 재배를 했어도 물 관리가 잘못되면 이렇게 키 작은 놈이 나오는 거지.
옆에서 보시기에 꽃이 농사가 잘 된 것 같나요? 어떤가요?
예, 잘 되긴 했는데 이제 균일하지 않다는 거, 그런 점이 좀 있어요. 조금 뭐 100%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처음 농사치고는 잘 된 거예요. 워낙 농가가 성실하고 그래서 처음 농사치고는 잘 됐고요. 뭐 앞으로 이제 첫술에 배부를 일이 있겠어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잘하면 아주 수국에서는 절화 수국 시장에서 1등 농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혼의 계절 봄, 덩달아 농장도 바빠졌다. 웨딩 장식, 웨딩 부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수국. 잘 키운 수국은 돈이 된다는 얘기. 바람 잘 통하게 해주고 화분의 간격도 일정하게. 화분 배치 작업으로 모두가 구슬땀을 흘린다.
추운 철원에서 피어난 수국은 생명력이 길고 꽃 색깔이 더욱 선명한 게 특징. 최고 품질의 꽃으로 서울 양재동의 꽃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품질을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납품량도 늘고 있는데.
소비자분들한테 더 사랑받고 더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꽃을 보면서 그런 용기를 가질 수 있게끔 희망도 좀 주고 저 나름대로 더 노력을 해서 잘 키우고 잘 하겠습니다.
활짝 핀 꽃처럼 우리들 마음속에 사랑과 행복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수국 앞에 서 있는 거잖아요. 다시 한번 웨딩마치 한번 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꽃은 찡그리는 법도 없고 항상 활짝 피어 있잖아요. 그래서 꽃을 보면은 꼭 우리 애들 보는 것도 같고, 그래서 항상 꽃처럼 웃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꽃을 보면 늘 즐거운 사람들, 밝은 희망처럼 사랑스럽고 소담스럽게 피어난 아름다운 꽃 수국. 수국 한 송이로 행복한 이 시간.
얘들아 안녕, 엄마 왔어. 너희들한테 믿는다. 너희들은 꿈이고 나한테는 희망이야. 얘들아 사랑해.
지금 꽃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 건가요?
네. 네, 전 자주 그래요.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얘네들도 이렇게 듣는 게 있대요. 귀를 기울여서. 그래갖고 햇빛을 보고 거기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들한테 그 말을, 특히 어저께 제가 어떤 걸 봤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의 그 음성이 괜히 얘네들한테 뭐 농작물이건 얘네들한테 어떤 에너지를 준대요. 근데 물론 제가 그런 마음도 있지만 일단 이쁘잖아요.
아, 네.
그리고 저희 신랑이 이렇게 노력한 대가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1년 됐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피워줬으니까 너무 감사해요, 얘네들한테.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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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어. 붉은 꽃, 푸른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수국꽃에 취해서 꽃타령을 한번 불러봤는데요. 여러분 모두 꽃처럼 화사한 봄 맞이하세요.
개나리, 벚꽃, 진달래, 유채, 가지가지의 꽃들이 앞다퉈 피어나는 꽃들의 계절이 왔습니다. 화사한 꽃과 함께 행복한 봄날 맞이하면 좋겠네요.
잘도 돈에 돌아가는 흰 구름 솜구름 탐스러운 애기 구름 짧은 샤스 짧은 치마 뜨거운 여름 소금땅 비지땅.